사 번은 좋아하는 사람을 자기 자신으로 끌어당기면서 한편으로 밀쳐내죠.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는 말이 사 번에 딱 맞는 말입니다. 헤어져야 진짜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성격심리 전문가 도흥찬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 번의 인간관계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사 번의 인간관계 및 소통의 특징 말씀드립니다. 사 번은 내향적인 사람이 많으며 좀 사람을 좁게 사귀는 편입니다. 넓은 인간관계보다는 깊이 있는 인간관계, 진실한 인간관계를 좋아하죠. 어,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이 자신에게 좀 관심 갖고 다가와서 어, 자신의 감정을 좀 이해해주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사 번은 관심의 대상이 생기면 자신만의 어떤 독특한 매력과 장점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본인이 뭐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사람들이 자신이 같이 알아보고 다가오기를 좀 기다리는 편이죠. 그리고 상대가 다가와서 좀 관심 갖고 호감을 갖고 좀 친해지고 좀 좋아지게 되면 그 다음에는 상대를 밀치거나 또는 사라지는 행동을 합니다. 특히 남녀관계에서 이런 모습이 아주 심하죠. 이런 행동을 밀당이라고 하고 영어로 pull and push라고 합니다. 어, 모든 사람이 조금 연애할 때 밀당이 있겠지만 사 번은 관계에서 pull and push, 밀당이 매우 두드러집니다. 소위 숨바꼭질 인간관계라고도 말하죠. 어, 사 번이랑 연애를 하면 중간에 여러 번 헤어져야 합니다. 뭐 저도 페이스북 하는데 사 번은 페이스북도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사라지기도 합니다. 밀당은 상대가 나에 대해 갖고 있는 어떤 진실한 감정을 확인할 수도 있고, 또 떨어져 봐야, 또 헤어져 봐야 진짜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그런 무의식적 행동입니다. 결코 밀당이 의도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때로는 이런 밀치는 행동이 상대방의 적극적인 관심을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는 자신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소중한 사람을 밀어내고 또 소중한 인간관계를 잃어버리는 경우도 가끔 생깁니다. 사 번의 기대대로 우리가 밀친다고 해서 모두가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니니까요. 어, 중복되는 얘기지만 사 번의 인간관계의 특징을 한마디로 정의하라고 한다면 저는 밀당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으로부터 버려질까 하는 두려움에서 먼저 남을 밀치는 행동을 하는 것이죠. 어, 두 번째, 사 번이나 잘 지내는 방법입니다. 주변에 사 번의 친구, 동료, 가족, 특히 연인이 있다면 좀 참고해 보세요.
어, 사 번은 집중 인간관계를 좋아합니다. 에니어그램 사 번을 보통 예술가 유형이라고 말하는데, 예술의 특징이 원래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술품 감상, 감상할 때 어떻게 합니까? 집중해서 봐야 하죠. 사 번은 무의식적으로 자기 자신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예술품이 되기를 원하죠. 그래서, 어, 예술품 같이 남들이 좀 자신을 집중해서 봐주기를 원합니다. 요약하면, 어, 사 번은 집중과 몰입의 인간관계에 원하죠. 물론 이것을 상대방이 실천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사 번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사 번에게 좀 집중과 몰입이 필요하죠. 그래서 사 번 혹시 연인과 데이트를 한다면 산만한 장소보다는 서로에게 좀 집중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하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는 사 번의 감정에 간섭하거나 개입하지 말고 기다려주라. 사 번은 감정에 굉장히 솔직하고 충실한 유형이기 때문에, 어, 감정 노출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기분이 다운되거나 우울할 때 불편한 감정을 뭐 자제하고 조절하기보다는 겉으로 많이 표현하죠. 그럴 때 상대방의 감정에 충고나 간섭, 개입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어, 상대방의 감정을 평가하거나 그들의 감정을 빨리 바꾸려고 노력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나고 관계가 악화됩니다. 조금 참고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기다려주면 다시 감정이 정상적으로 회복됩니다. 사 번의 감정에 빨리 개입하지 않고 수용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사 번이랑 잘 지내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에게 도움되는 인간관계 및 소통의 스킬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사 번이시라면, 어, 뭐 진실하고 또 독특한 매력이 있고 주변 사람에게 또 깊은 즐거움을 줄 수 있고 또 상대의 마음을 읽어주고 반응하는 어떤 상담 스킬도 뛰어나죠. 그렇지만 몇 가지 소통 및 관계 스킬을 업그레이드 시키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 번은 많은 사람들하고 기-, 많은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기대하지 않지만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 굉장히 즐거움도 많이 주지만 즐거움 주는 만큼의 고통도 줄 수 있습니다. 누구도 자신의 심리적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의지하고 있는 사람에게 좀 높은 기대감을 조금 줄이는 것이 그 사람이랑 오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감정은 진실이 아닙니다. 감정은 현재 상황에 대한 어떤 정보일 뿐인데 그것이 너무 높은 가치를 두고 지금 상황에 어떤 촉발되는 감정, 소위 말해 꽂히는 감정에 이끌려 다니면 소중한 인간관계가 스트레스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항상 감정은 진실이 아니고 일시적이고 변할 수 있으며 현재 상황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것일 뿐이라는 것을 스스로 많이 자각하면 관계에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밀당의 인간관계, 매력이 넘치는 사 번 유형의 인간관계와 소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성격심리 전문가 도흥찬입니다. 감사합니다.